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3천만 원 아래 2천만 원 후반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신형 카니발 프레스티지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대한민국 유일의 다목적 미니밴이죠. 이 패밀리카의 끝판왕입니다. 자, 카니발 신형 모델 4세대 모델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다양한 인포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12.3인치 유보 내비게이션과 이거 없으면 카니발 아니죠. 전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아주 필요한 옵션만 구성지게 잘 해놓은 그런 차량 갖고 나왔고요. 이 차량은 2021년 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4만 킬로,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력을 보유하고 있고, 뒤쪽 트렁크만 후진화가 뭐가 부딪혀서 거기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작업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남성적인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광이 아주 거울입니다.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본넷 전체 부분에서 제가 아까 하나 봤거든요. 아주 조금 요거 보여주실래요? 아주 살짝 모래가 튄 그런 보이시나요 혹시? 요게 답니다. 그 정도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카니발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부터 가장 고가인 이 LED 램프가 기본이에요. 야간에 아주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좋은 램프로 담겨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전혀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이 데이라이트가 야간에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죠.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이 신형 카니발 같은 경우는 라디에이터 그릴 모양이 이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굉장히 볼륨감 있고 세련된 모습이 특징이죠. 이 전면 전체에서 보시면 굉장히 웅장하고 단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이 차량 또 반자율주행이 됩니다. 반자율주행과 각종 충돌 방지 보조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검정색 차량이라 뭐 작은 흠집이라도 나오면 되게 잘 보일 거거든요. 제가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릴게요. 자, 휀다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이 투톤 알로이 휠이고요. 보시다시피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좋습니다. 자, 도어 쪽에서 나오는 아주 작은 뭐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썬팅 한번 볼게요. 자, 썬팅 부분도 거의 신차급이에요, 고객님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칼라가 또 너무 예쁩니다. 이게 여러 가지 칼라와 여러 가지 마감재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죠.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이렇게 안쪽에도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그 밑으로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버튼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한번 볼게요. 키로수가 얼마 안 되고 이제 주행수도 되게 짧잖아요. 우리 고객님 자세히 봐주세요. 제가 자랑하고 싶습니다. 밝은색 시트가 너무 예쁘기도 하지만 완전 주름 하나도 없이 초 A급 상태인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너무 좋죠. 자, 이 차량 또 전동 슬라이딩 도어 돼 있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우, 힘있게 아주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아, 벌써 이 내부에 칼라들 보이시죠? 제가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아우, 좋습니다. 자, 뒷 도어에서 나오는 뭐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거의 신차 컨디션이에요. 피디님 이쪽으로 좀 와주실래요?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아, 요쪽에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문콕 자국이 살짝 있거든요. 요거는 우리 고객님들 왓차에서 출고할 때 AS 해드릴 거니까 이거 없다고 봐주세요. 그러면 완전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뒤쪽 도어에서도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뒤쪽 휀다에서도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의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주유 캡은 터치 방식이고요. 요소수 함께 넣는 방식입니다. 자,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자, 리어 썬팅. 뭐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은 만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리어 램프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트렁크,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공지해드릴 게 없어요, 고객님들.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는 얼마나 깔끔하게 사용하셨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6인승으로 이렇게 사용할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여유롭죠. 카니발답습니다. 굉장히 넓은 것도 넓은 건데 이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새 겁니다, 고객님들. 트렁크 사용을 한 번도 안 했나 봐요. 너무 깨끗하죠. 칼라도 예쁘고. 요 밑에 이게 줄을 잡아당기시면 이 맨 마지막 4열 이제 시트가 나오는데, 제가 카니발 항상 뭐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이 4열 맨 마지막 시트는 트렁크도 전혀 못 쓸 뿐더러 공간이 너무 좁아서 거의 사용을 못 한다고 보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6인승으로 이렇게 쓰시는 거를 제가 권장을 드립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다시 외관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측 휀다 쪽, 범퍼 쪽 전혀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 70% 이상 남아있고, 휠이 거의 새 거예요. 현장에서 보면. 너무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측면에서 보면 고객님도 그쪽 시선에서 보고 계시는데 이 작은 거라도 돌핀 자국이나 문콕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완전 신차급 컨디션입니다. 자, 앞 타이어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네 짝이 다 초A급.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같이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아까 문콕 자국 하나 있는 거 그거는 저희 왓차에서 AS를 해드린다고 했고, 타이어 다른 거 빼고는 신차급입니다. 타이어도 이 차량이 지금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앞바퀴가 더 빨리 닳거든요. 지금 30%, 70% 남아있으니까 위치 교환을 하셔서 한 2년에서 3년 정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그 정도 컨디션이니까 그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실내 보셨죠? 칼라 배합이 예술입니다. 저하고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9인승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사운드가 너무 좋습니다. 거의 이게 연식도 짧고 키로수도 짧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현장에서 시동을 걸어보시면 그게 딱 느껴져요. 아주 부드럽고 아주 조용하고 뭐 떨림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이 다양한 차량의 기능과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컬러 7인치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2구 타입으로 굉장히 입체감 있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예요, 고객님들. 뭐 작은 거 하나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조향 버튼이고 여기 이제 차간거리죠. 이게 고속도로 올라가셔서 이 두 버튼을 다 실행을 시켜 놓으시면 내가 조향을 하지 않아도 또 브레이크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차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차가 차선에 맞춰서 앞차 거리에 맞춰서 저절로 따라가 줍니다. 아주 좋은 기능이 많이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12.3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커서 직관성이 엄청 좋습니다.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이렇게 메뉴 들어가 보시면 이 다양한 메뉴들이 엄청 많죠. 이 기능이 되게 좋아서 이렇게 지금 이 반응 속도도 되게 빠르죠. 이게 은근히 손맛이 있어요. 자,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그런 기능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기능들을 충분히 활용을 잘 하시면 굉장히 운전하면서 편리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좀 즐거운 요소들이 많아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센터 fascia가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맨 위에 있는 요 버튼들은 내비게이션하고 미디어 버튼들, 요거는 핸들 리모컨으로 다 가능한 부분들이니까 안 만지실 거고요. 공조장치도 엄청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요. 이 마감재도 이 블랙과 메탈 콤비 조화로 아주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공기청정 기능, 이게 수동으로 눌러서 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공기가 실내로 유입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켜지면서 항상 풀타임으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기능이에요. 자, 이 밑으로도 보시면 다용도 미니밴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 USB 단자들 3개씩이나 되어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 사용감 봐주세요. 어우, 너무 깨끗합니다. 우리 칼라 배합이 이 블랙과 메탈과 이 베이지 시트와 이 콤비 조화가 실내에 딱 있으면 이 눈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예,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컵 홀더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쪽에는 또 휴대폰 이렇게 꼽을 수 있게끔 또 수납 공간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이 카니발 4세대잖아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이거 view 버튼이고요. Stop and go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전 차주님이 스마트 키, 뭐 당연히 새 거죠. 두 개 다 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운전석 시트가 새 거였잖아요. 조수석은 당연히 더 새 겁니다. 칼라도 예쁘지만 사용감이 1도 없어요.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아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이 차량 또 후방 카메라 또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우, 화면이 커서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full HD급으로 선명하게 잘 나와져 있고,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커서 2분할로 나눠져 있잖아요. 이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카니발이 차량이 되게 크잖아요. 주차 잘 못하시는 분들도 아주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뭐 하이패스 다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이 그냥 타시기만 하면 돼요. 차 너무 좋죠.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9인승 프레스티지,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시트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그냥 새 거죠, 고객님들. 아, 이 영상으로 이 감동이 전해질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태까지 리뷰했던 모든 차들 중에 차 이 시트 관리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후석만 차가 크잖아요. 후석만 독립적으로 공조장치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어져 있고, 이 센터에도 보시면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이 밑으로는 수납 공간까지 아주 부족하게 잘 되어져 있어요.
그쪽에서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도어 쪽, 이쪽에 한번 보실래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2열 시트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가 이렇게 3단계로 잘 되어져 있고요. 문을 이렇게 열 수도 있지만 이쪽 버튼을 눌러서 그렇게 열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당연히 뭐 착좌감은 이 시트가 새 거잖아요. 그냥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나고요. 이 공간도 보시면 헤드룸, legroom 공간 너무너무 충분하게 이렇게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트 상태에서도 이것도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이 다 되기 때문에 reclining 기능이 이 정도까지 돼요, 고객님들. 엉덩이 빼시면 거의 누워서 갑니다. 정말 편안합니다. 이런 기능도 다 되어져 있으니까 2열에서도 본인 취향에 맞게끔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다 되어져 있고, 이 유리가 근데 이만해요. 이 앉아서 밖에 보면 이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 2열 시트를 지금 가장 뒤로 빼놓은 상태거든요. 이 무릎 공간 보이시죠? 이렇게 해놓고 3열 시트 공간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카니발 4세대 3열 저 올라와 있고요. 예, 보시다시피 2열을 지금 맨 뒤로 당겼는데도 불구하고 이 어른이 앉았을 때 요 정도 무릎 공간이 남아요. 당연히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무릎이 닿으면은 앞에가 넓으니까 조금씩만 앞으로 밀으시면 되겠죠. 너무너무 이 다용도 미니밴 다운 이 승용차의 장점과 미니밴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이 카니발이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 사용감은 말씀 안 드릴게요. 3열은 당연히 2열도 이렇게 깨끗한데 3열은 더 깨끗할 거니까. 이 3열에서도 슬라이딩 기능, 또 이 reclining 기능이 다 돼요. 이 3열 같은 경우는 카니발의 특징이 3열이 180도까지 제껴집니다. 이렇게 너무 좋죠. 3열도 이렇게 팔걸이 다 돼 있어서 이렇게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카니발 카니발 하는 거죠. 이 카니발이 정말 우리나라에서 잘 만들어진 또 미니밴이기도 하지만 또 대안도 없잖아요. 카니발이 마음에 안 들면 만약에 다른 거라도 봐야 되는데 다른 거 볼 대안이 없어요. 그래서 더 신경 써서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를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4세대 9인승 프레스티지, 저하고 실내하고 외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히죠. 관리 상태도 관리 상태지만 이 실내 칼라부터 해서 차량 이 리뷰를 하면서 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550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짧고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830만 원, 2,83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3천만 원 안쪽으로 카니발 4세대 신차급으로 구매하려고 준비하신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요즘에 중고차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많잖아요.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한번 구입을 하시면 또 오랫동안 잔고장 없이 잘 타셔야 되니까 후회하지 않는 합리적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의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이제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